봉림리에 있는 봉림지라고 합니다. 이 속에 예전에는 서원이 있었다고 해요. 지방 유생들의 만남과 또 지방 정치에 대한 실권을 좌지우지했던 조선시대의 서원이 이곳에 수물되어 있다고 해요. 그리고 바로 저 중간쯤에 좌측으로 정대용 가옥이라는 백여 년 전에 지어진 고택이 있어요. 그곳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. 봉림지에서 내려다본 덕산 면 쪽의 풍경입니다. 저 멀리 아파트가 있는 곳이 덕산 면내예요. 바로 이곳이 오른쪽 왼쪽이 봉림지고요. 이 길을 따라 십여 분만 가면 서산 마애 석불로 유명한 서산시 운산면하고 접경을 이룬답니다. 충청남도 문화유산 재산인 정대영 가옥이라고 합니다. 바로 그 옆에는 이렇게 듬직하고 큰 나무가 오랜 세월 이곳을 지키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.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지어졌다고 하니까요. 일제시대에 지어진 이 건축물이 또 우리한테 새로운 건축 양식에 대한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. 오랜만에 보게 되는 흙과 돌로 된 벽이 참 정감 있게 느껴지네요. 요즘 멋진 현대식 건축술이 발달해서 더 이상 이러한 집이 잘 지어지지 않을 텐데, 백여 년 전에 지어진 이 가옥의 모습이 그 당시의 생활을 우리한테 어떠한 집들이 만들어졌었는지 생각하게 합니다. 멀리 노란 은행나무 잎이 나무 아래에서 계절이 지났음을 알려주고 있어요. 참 오래된 은행나무인 것 같은데요. 이 문은 밭으로 향하던 문이었나 봅니다. 이제 더 이상 열리지 않는 더 이상 사람이 살지 않는 그러한 오래된 고택으로 변했는데요. 오른쪽 별채에 집으로 엮은 지붕이 참 우리의 옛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요즘 민속촌에 가면 대부분 깨끗하고 멋진 볕단으로 저렇게 지붕을 만들어서 옛날에 집들이 정말 너무나도 깨끗하게 재현되어 있는데 바로 저것보다도 더 심하게 낡은 지붕들이 우리 주변을, 우리 주변의 집들의 지붕을 다 이루었을 텐데 바로 이곳이 옛날에 그 지붕 양식을 보여주는 듯 해서 더 교육적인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 서원 팔경이라는 말을 여기 와서 처음 보게 되네요. 이쪽으로도 등산로가 있나 봐요. 일제 시대에 누군가가 멋지게 한 시대를 살다간 옛 가옥을 보니까 현대적인 아파트 문화에 익숙해 있는 우리들의 삶이 다시 한번 비교가 되네요. 그 앞에는 이러한 작은 비각을 지나가는 이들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는 낡은 벤치가 또 운치를 더하고 있어요. 작은 연못도 또 있답니다. 이곳이 예쁘게 단장된다면 또 이 가옥을 찾는 사람들에게 멋진 추억의 공간을 아름답게 더 만들 것 같아요. 이상 정대영 가옥에서 방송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